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예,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나무들 마음, 정하선. 돌아서서 기억을 당기어 보면 천구백구십팔 년 어느 날이었던가. 아니, 그보다 더 먼 먼지 부옇게 앉은 내 아주 어렸을 적이었는지도 몰라. 비가 와서 굵은 빗방울이 떨어져 키가 훌쩍 큰 포플러 밑으로 달려갔었지. 마치 비를 가려줄 것처럼 포플러 잎사귀들 반질반질한 잎들을 흔들며 나를 오라고 손짓하는 듯 했으니까. 언뜻 올려다보니 까치들도 나뭇가지에 둥지를 틀고 있었어. 비가림도 잠시, 더 큰 비 쏟아져 나를 적시고 까치집도 적시고 있었어. 그때부터 키 큰 나무는 가까이 하지 않으리라. 키 큰 나무를 피하는 버릇이, 찐득찐득한 버릇이 내 등줄기에 매달려 따라다녔어. 언제부터인지 비 내리면 키는 크지 않아도 잎이 넓은 나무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어. 키 작아도 누군가를 가려주러 애쓰는 넓은 잎을 가진 나무들을 만날 수 있었어. 잎 밑에 작은, 잎 밑에 사는 작은 벌레들을 위해 비를 가려주는 떡갈나무, 작은 둥지 속 파란 알라 품고 있는 뱁새를 위해 바람막이 해주는 모시밭의 모싯잎들, 키 작아도 넓은 잎을, 키 작아도 넓은 잎을 가진 후박나무 같은 나무들 내 주위에 많다는 걸 그때부터 알기 시작했어. <clears throat> 비록 키는 작아도 넓은 잎을 가진 나무들 마을에 함께 살게 되면서 뱁새들 옥보다 고운 알라 새끼치도록 비 가려주는 법을 배워 익히고 싶었어. 새끼들 날개치며 나는 것을 바라보는 꿈도 함께 안아 키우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 시는 제 시집 한 오백년에 실려있는 시입니다. 감사합니다.